네, 안녕하세요. 체스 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이천이십삼 세계체스연맹 월드 챔피언십 경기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대회가 막바지로 접어들고 있는데요. 자, 오늘은 십일 경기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백과 흑을 바꿔서 네폼니아치가 다시 백으로 경기를 하게 됐습니다. 자, 네폼니아치가 경기를 이 포로 열었고요. 자, 이건 어느 정도 예상이 됐죠? 지금 네폼니아치가 경기에 그 계속 그 똑같은 셔츠를 좀 입고 있는 모습도 보이고 또 수염도 안 깎는 자, 그런 좀 장면이 좀 나오고 있거든요. 자, 그거는 지금 경기력 자체가 괜찮고 지금 경기가 조금 자신에게 유리하게 흘러가고 있다 보니까 이제 어떤 큰 변화를 주지 않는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던 대로 하면 된다. 그러니까 이런 이제 마인드니까, 그러니까 이전까지 좋은 성적을 거뒀던 자, 루이 로페즈 일단 하기 위해서 이 포로 좀 올라갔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딩리런이 좀 이제 고민이 될 텐데, 지금 이 포, 이 파이브 이후 진행되는 그 이제 루이 로페즈에서 별로 재미를 못 보고 있거든요. 자, 그렇다면 이 경기에서 어, 시실리안이라든지 뭐 카로칸이나 뭐 어떤 다른 옵션이 좀 나오지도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봤는데, 자, 근데 이 경기는 그냥 이 파이브 하고 들어갔어요. 자, 그럼 나이트 나오고 나서 그 다음 비숍 비 파이브로 나가는 루이 로페즈가 어, 선택이 됐습니다. 자, 지난 구 경기에서는 나이트가 에프 식스 칸 나오는 베를린 디펜스 일단 활용을 했었는데, 근데 별로 그렇게 결, 결과가 좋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무승부로 끝나긴 했지만 거의 여섯 시간 동안 좀 고통받는 자, 그런 일단 라인이 나왔기 때문에 자, 메인 라인으로 어, 이제 진행을 어, 했습니다. 자, 에이 식스로 비숍 한번 밀어내고요. 그 다음 나이트 전개해서 일단 어, 이포 폰 위협하는데, 자, 백은 캐슬링하고 이 파일을 통해서 일단은 이걸 잡아내려고 하죠. 자, 비숍 이 세븐으로 close 라인, 어, 좀 메인 라인 진행을 그대로 따라가고요. 자, 백은 디 쓰리를 선택합니다. 자, 이거는 지난번 오 경기와도 같은 어떤 전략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자, 첫 번째 경기에서는 이제 여기 나왔을 때 상대 이 나이트를 잡으면서 이 delayed exchange 이제 그 라인으로 들어가긴 했었거든요. 근데 또 이제 오 경기에서 이제 승리를 따냈을 때는 또 이 디 쓰리가 들어가니까 어 이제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그 경기와 좀 이제 비교해가지고 보시는 것도 하나의 재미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건 의도 자체가 뭐냐면 일단은 그 기본적으로 이 그 루이 로페즈에서 백이 갖는 전략적인 우위는 이 C폰의 자유도거든요. 그러니까 백은 나이트를 전개하면서 상대폰을 위협해줬고, 지금 흑 같은 경우는 나이트를 전개하면서 수비했단 말이에요. 자, 그렇다는 거는 이 C폰을 백이 조금 더 자유롭게 쓸 수 있는 자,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자, 지금은 이 파일을 막았기 때문에 일단 이 포 폰을 지켜야 되는데, 이 C폰을 쓸 것 같으면은 룩 이 원으로 지켜놓고 그 다음에 이제 씨 쓰리 디 포로 올라가는 게 조금 더 이제 고전적으로 이제 좀 좋은 라인, 그러니까 메인 라인이라고 좀 평가를 받았거든요. 근데 이제 현대에 들어서는 이제 조금 상대의 거기에 대한 좀 대비도 되고 오프닝 이론도 발전을 하다 보니까 이제 조금 이제 다른 형식으로 경기를 풀어가는 자, 그런 일단 그 이제 어떤 뭐 트렌드가 좀 이제 생겨났어요. 자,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좀 빠르게 디 쓰리를 하는 겁니다. 자, 이러면은 이 씨 쓰리 디 포 아이디어 자체를 완전히 버렸다고 일단 좀 말하기는 어렵고, 이걸 좀 미-, 그 늦추면서 일단 경기를 좀 차분하게 좀 천천히 풀어간다, 이 정도로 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비 파이브 밀고 나오고요. 자, 비숍이 비 쓰리 칸 뒤쪽으로 빠졌을 때, 자, 디 식스로 일단 자신도 여기 있는 폰을 수비를 해줍니다. 자, 폰 구조 잡아놨고, 이제 비숍까지도 전개될 수 있는 길목이 확보가 됐죠. 자, 백은 여기서 에이 쓰리를 둡니다. 자, 여기까지는 이제 오 경기와 똑같이 진행이 됐는데, 그때는 이제 씨 쓰리를 선택했거든요. 그러니까 씨 쓰리를 하고 이후 이제 에이 포로 올라가면서 좀 경기를 풀어냈는데, 자, 이 경기에서는 이제 에이 쓰리가 나왔어요. 자, 그 다음에 딩리런은 지금 캐슬링이 좀 뭔가 돼야 되는 타이밍처럼 보이는데, 자, 나이트 에이 파이브를 좀 먼저 합니다. 지금 어차피 뭐 캐슬링은 이후에라도 이제 할 수가 있고 상대에게 뭐 방해를 받는, 자, 그런 상황이 아니잖아요. 자, 그러니까 나이트부터 기동을 한 건데, 자, 이건 뭐 디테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캐슬링을 하게 되면, 그러니까 이후에도 어차피 나이트 에이 파이브는 이제 할 수가 있지만, 여기서 백이 뭐 예를 들어서 뭐 씨 쓰리를 선택한다 그러면 어차피 충분히 둘만한 수거든요. 그럼 나이트 에이 파이브가 됐을 때, 자, 비숍 에이 투가 아니라 비숍 씨 투로, 그러니까 방향을 좀 이제 틀 수 있는, 자, 그런 또 갈래가 생깁니다. 자, 그렇다는 건 상대의 어떤 선택권을 좀 제한하기 위해서 캐슬링보다는 나이트 에이 파이브를 좀 먼저 선택했다. 자, 그렇게 좀 이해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비숍이 씨 투 칸으로 갈 수 없고요. 자, 비숍이 에이 투 뒤쪽으로 빠지게 됐죠. 자, 그 씨 파이브로 밀어내면서, 자, 이거는 이제 치고린 스타일의 일단 좀 포메이션을 잡게 되죠. 자, 루이 로페즈에서 이제 치고린 스타일이 뭐냐면, 이런 식으로 어차피 에이 식스하고 비 파이브 하면서 비숍이 비 쓰리 나갔거든요. 자, 그때 나이트를 에이 파이브 기동해서 비숍 한번 공격하고요. 자, 이 비숍은 이제 백한테 굉장히 좋은 비숍이라 사실상 뭐 교환을 할 수가 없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씨 파이브까지 밀고 나와서, 자, 여기서 이제 비 포 칸과 디 포 칸을 좀 강하게 잡는, 그러니까 이런 이제 플레이라고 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나이트가 에이 파이브 칸에서 뭔가 활동성이 없어 보여도 얘가 뒤쪽으로 나가게 되면 어차피 지금 꽉 잡아놓은 디 포 칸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지금 이 측면에서 씨 포 폰 이렇게 좀 전진하는 걸 지원해 줄 수도 있어요. 아니면 이게 포지션이 뭐 백이 막 올라와가지고 폰 구조가 닫힌다 이러면은 이제 씨 포까지 전진해놓고 나이트가 비 세븐 갔다가 씨 파이브 칸 자리 잡는 요런 플레이도 이제 많이 씁니다. 자, 그러니까 나이트가 뭐 지금 당장으로서는 활동성이 없지만 나중에는 어떤 역할을 일단 부여받게 될 거다. 이렇게 일단 볼 수가 있겠네요. 자, 백은 나이트 씨 쓰리 칸 전개해서 이 씨 파이브로 생겨난 디 파이브 칸 약점을 좀 공략하려고 하죠. 자, 지금 대각선과 또 이제 나이트가 전초기지 잡을 수 있는, 자, 그런 포인트가 생겼어요. 자, 그러니까 흑이 여기서 비숍을 전개해서 일단 요 칸을 조금 더 수비를 해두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기물이 들어왔을 때, 자, 교환하면서 상대 폰을 이제 끌어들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폰이 들어간다 그러면 이 폰 그 약점도 일단 해소가 되고, 이후 흑이 에프 파이브를 시작으로 킹사이드 쪽에서 어떤 주도권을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서 네폼니아치가 비숍을 지 파이브 칸 배치를 하죠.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백의 의도가 이 나이트를 잡겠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 그 오 경기에서 백이 잡고 왔던 그 테마가, 그러니까 상대가 씨 파이브 나온 그 형태에서 이 디 파이브 칸 싸움으로 경기를 이겨냈거든요. 그때 이제 생-, 그 택했던 전략이 비숍과 나이트 교환하면서 이 상대 어두운색 비숍을 좀 이제 바보를 만드는, 자, 그런 이제 전략을 썼단 말이죠. 자, 그러니까 지금 이 위협이 걸려 있는데, 자, 딩리런은 그냥 캐슬링 하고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걸 이제 피하고자 했다 그러면, 그게 정말 불편했다 그러면 나이트 그냥 이제 전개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비숍 교환을 만들어가는 자, 그 플레이도 되지만, 근데 여기서 이제 백이 비숍 교환 안 해주고 비숍을 그냥 뒤로 물을 수 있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은 백은 이거 소정의 어떤 플레이를 통해서 비숍 전개를 했고, 그 다음에 흑은 이 나이트 다시 한번 움직여야 되는 자, 그런 일단 좀 측면이 생겨요. 그럼 나이트가 돌아온다 그러면 백은 두 수에 걸쳐서 기물 전개를 했는데 흑은 그냥 왔다 갔다 한 거밖에 안 되잖아요. 자, 이건 이 백이 좋은 상황이라고 좀 얘기할 수 있겠어요. 자, 그러니까 흑은 이제 무시하면서 캐슬링 이어갔고요. 자, 백은 비숍과 나이트 교환을 이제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백의 어떤 전략이 좀 명확해졌죠? 자, 백은 여기 디 파이브 칸을 좀 잡으면서 경기를 풀어갈 겁니다. 지금 뭐 밝은색 비숍, 뭐 나이트가 교환된다 그러면 결국 디 파이브 칸에서 나이트와 비숍의 요 mismatch가 나올 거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비숍의 활동성이 좀 꺾인 상태로 경기가 들어가니까 자, 이걸 노려서 일단 백은 경기를 좀 풀어가게 될 겁니다. 자, 나이트가 디 파이브 칸 올라가고요. 자, 지금은 지원이 충분하기 때문에 잡는다고 하면 지금 이 디 파이브 칸을 내주면서 일단 이 대각선에서 좀 압박이 걸릴 거예요. 자, 그러니까 그냥 이 요걸 일단 잡을 수는 없었고요. 자, 지 식스로 풀어갑니다. 자, 지난 경기에서는 비숍이 이렇게 뒤로 돌아와서 비 식스에 오고 이제 이후에 씨 포 이렇게 밀면서 이제 어느 정도 경기를 풀어갔거든요. 그리고 어느 시점에까지는 흑이 꽤 괜찮게 거의 이제 동등한 상황까지 만들었는데, 근데 이후 이제 그 네폼니아치의 어떤 나이트 움직임에 좀 당하면서 자, 경기가 좀 기울게 됐었죠. 자, 근데 이번에는 지 식스를 통해서 자, 비숍을 뒤로 빼려는 전략을 보여줘요. 자, 백은 여기서 퀸 디 투 올라가면서 대각선 좀 확보를 해주고요. 자, 룩을 연결시켰습니다. 자, 비숍이 지 세븐 칸 뒤쪽으로 빠지면서 자, 이후 에프 파이브 전진 혹은 뭐 지금 같은 경우는 에이치 파이브 해놓고 킹 오고 나서 비숍 에이치 식스, 그러니까 이런 전개를 좀 노려볼 수 있죠. 결국 이제 이 에프 파이브 브레이크도 그렇고 이 비숍의 그 활동성을 가지겠다라는 자, 그런 아이디어예요. 그러니까 올라와서 가령 뭐 폰이 교환된다 그러면 결국 이 폰의 자유도가 생긴 시점에서 이 대각선이 열릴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런 것들 일단 좀 준비하는 일단 수였습니다. 자, 네폼니아치는 나이트를 지 파이브 칸 집어 넣어서 자, 비숍을 위협합니다. 자, 지금 백이 이 대각선을 잡으면서 디 파이브 칸뿐만 아니라 지금 이 식스와 에프 세븐까지 같이 노릴 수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 퀸의 지원을 받아서 지금 나이트가 상대 진영을 좀 압박을 했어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흑이 좀 고민이 되죠. 자, 이 교환을 해도 되는 것인가에 대한 일단 좀 고민이 될 테고, 그 다음 좀 어떤 가능성들을 좀 보게 될 거예요. 자, 첫 번째로 비숍이 에이치 식스 칸 가는 이런 플레이는 조금 별로 좋다라고 말하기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지금 이쪽에서 그 이제 퀸에 대한 공격이 들어가면 이 핀이 풀려나는 거고요. 그러니까 흑은 이 골칫거리가 될 수 있는 비숍을 좀 교환하고 싶은데, 근데 이렇게 교환이 되고 나면 그러니까 사실상 지금 이 discovered attack 때문에 퀸 교환이 들어가야 될 거예요. 자, 그러고 나면은 이 포지션이 그러니까 누구한테 조금 더 우위가 있느냐 봤을 때는 백이 좀 주도권을 갖죠. 왜 그러냐면 디 파이브 칸과 이 대각선의 문제를 좀 해결을 못했거든요. 그 다음 지금 흑이 잡고 있는 이 어두운색 대각선이 꽤 유효한 어떤 그 이제 좀 전략적인 아이디어가 되느냐. 자, 그거는 조금 question mark가 붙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자, 이런 식의 교환은 별로 좋지 않다. 자, 볼 수가 있고요. 또 지금 여기서 나이트를 잡는 것 또한 별로 전략적으로 좋지가 않겠죠. 지금 에프 세븐에 어떤 문제도 걸리고 이후에 뭐 룩이 피한다 그러면 백이 에프 포를 시작으로 이렇게 열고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뭐 잡았을 때 퀸까지 오면은 지금 이쪽에 지금 꽤 큰 압박이 걸리고요. 그 다음에 지금 뭐 룩까지 doubling 하게 되면 자, 이거는 좀 흑이 막기가 어려운 상황까지도 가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여기서 어 이제 딩리런이 자, 씨 포를 선택합니다. 자, 이건 이 대각선을 막아가지고 지금 하나의 위협을 거는 건데, 자, 이렇게 되고 나면 비숍으로 나이트 잡는 게 하나의 위협이 되죠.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그러니까 앞서는 비숍으로 잡을 수 있는 선택지가 있었는데 뭐 가령 백이 뭐 나이트를 다시 무른다 그러면 자, 요 교환이 되고 나면은 이건 흑이 좋습니다. 자, 이제는 이 폰의 자유도가 생겼으니까 자, 밀면서 대각선 열고 이렇게 잡을 수도 있고, 아니면 에프 파이브를 시작으로 이 대각선에 대한 걱정 없이 이 킹 사이드 쪽 그 확장까지도 가능하거든요. 자, 그렇기, 그렇기 때문에 일단 여기서 이 위협이 걸렸고요. 자, 그냥 나이트가 비숍을 일단 때려잡아요. 자, 그럼 폰 구조의 어떤, 어, 좀 교환이 만들어졌고요. 자, 근데 여기서 좀 재밌는 갈래가 하나 나옵니다. 자, 어디까지나 이제 스톡피쉬가 좀 제시하는 라인인데 좀 이제 흥미로운 부분이 있어가지고 조금 이제 소개를 해드리자면, 자, 백이 여기서 나이트가 지금 공격을 받잖아요. 근데 나이트가 뒤로 안 빠지는 갈래가 하나 있어요. 자, 디 테이크스 씨 포를 하게 되면 자, 나이트를 잡는 게 오히려 흑한테 안 좋습니다. 자, 조금 더 이제 진행을 해보자면, 자, 흑이 요걸 이제 잡는다 그러면, 자, 백이 요 이제 디 파이브 폰을 잡는 게 아니라, 자, 비 파이브 폰을 잡아요. 자, 아이디어는 이 대각선을 열어서 요거 잡아내고 포크로 이 룩을 이제 잡겠다라는, 자, 그거죠. 자, 그럼 이제 흑 입장에서 이 폰은 어차피 내준다고 해도 일단 킹을 좀 피해야 될 텐데, 자, 이렇게 되면 비숍이 와서 일단 폰 잡으면서 룩 한번 때리고요. 자, 그 다음에 에이 식스까지 폰을 잡아갈 겁니다. 자, 이렇게 되고 나면, 자, 여기서 지금 백이 좀 폰을 많이 잡았거든요. 그 다음에 여전히 이 대각선이 열려 있고 지금 완전히 꽉 잡았고, 그 다음 흑의 어두운색 비숍은 사실상 거의 뭐 활동성이 없습니다. 지금 뭐 에이치 식스 나온다 그래도 여기서도 이제 쓸모가 없고요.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는 백이 이제 룩 비 원 배치해놓고 나서 이제 폰을 올리는데 지금 나이트가 뭔가 빠질 만한 포인트가 없어요. 지금 두 칸이 모두 다 잡혔고 뭐 비 세븐 칸도 위험하기 때문에 지금 비 포, 비 파이브 올라가는, 자, 이것부터가 막기가 어려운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나이트를, 어, 안 지키고 이 폰을, 어, 잡는 갈래도 있었지만, 근데 이렇게 되면 흑이 이렇게 나이트를 잡는 게 아니라 지금 나이트가 이 씨 포 폰을 잡으면서 그러니까 이후 경기 진행과 좀 비슷하게 좀 풀어갈 수 있는, 자, 그런 요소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비숍 대각선이 막히기 때문에 사실상 이 나이트를 또 지켜야 되는, 자, 그런 일단 순간이 오는 거죠. 그 다음 또 퀸까지 공격을 받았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교환이 좀 강제되는, 자, 그런 일단 그림이 되죠. 자, 그래서 그 라인도 있었는데요. 자, 나이트가 그냥 이 쓰리 칸으로 일단 빠져나옵니다. 자, 그러니까 흑이 이 어두운색 비숍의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자, 나이트를 핀에 걸죠. 자, 지금 에프 포 칸도 잡혀있고 또 이 핀을 걸었기 때문에 이제 나이트와 비숍 교환이 뭐 사실상 이제 확정이 되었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룩이 디 원으로 와서 백이 이제 하나의 위협을 걸죠. 자, 여기서 이제 씨 포 폰 잡으면서 디 파이브 열고, 자, 디 식스 폰을 이제 노리고 들어갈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 흑도 요걸 이제 막아내거나 혹은 이제 다른 쪽에서 반격을 좀 꾀해야 될 텐데, 자, 근데 여기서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흑이 여기서 디 파이브가 좀 자연스러워 보이거든요. 자, 디 파이브를 하게 되면 어차피 더블 폰 문제가 좀 해소가 되면서, 자, 이 부분에 좀 강하게 어떤 수비가 되는 듯 보이는데, 자, 근데 이거는 꽤 위험한 선택이 돼요. 자, 왜 그러냐면, 자, 폰을 일단 한번 잡아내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도 이 대각선이 이제 문제가, 어, 또 생겨납니다. 자, 백이 여기서 D폰으로 C폰을 딱 잡게 되면, 자, 이거는 흑이 좀 딜레마에 빠지거든요. 자, 지금 최선의 수는 비숍으로 여기는 이제 나이트 잡는 거예요. 자, 요걸 일단 좀 이후에 보고, 일단 흑이 가장 자연스러워 보이는, 자, 폰으로 이제 씨포 폰을 잡고 어차피 폰 희생도 하지 않고 이 대각선 막아버리는, 이렇게 이제 하게 되면 뭐 교환된다고 하더라도 이거 흑이 괜찮을 듯 보이는데, 그래서 백한테 놀라운 전술이 있죠. 자, 퀸이 비포로 갑니다. 자, 갑자기 discovered attack이 생기면서, 자, 퀸이 일단 피해야 되는데, 근데 퀸은 지금 에이 파이브 나이트를 지켜야 되거든요. 그럼 갈 수 있는 칸이 일단 두 개밖에 없어요. 근데 이 어디로 가나 이 나이트 디 파이브에 당하고 나면 결국 이 대각선에서 일단 있을 공간이 좀 없어지죠. 자, 그럼 결국 다시 디에잇 칸으로 가서 좀 나이트 움직임을 막아놨으니까 일단 discovered attack에 좀 자유로워지는, 자, 그런 모습처럼 보이지만, 이 퀸이 비포로 오면서 또 이 세븐 칸을 지원해주거든요. 그럼 나이트가 뛰면서 결과적으로 룩과 이제 퀸 교환이 만들어질 겁니다. 자, 그렇다고 퀸이 다른데 도망가면 여긴 나이트가 또 잡히는 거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자, 고갈래가 하나 있었고, 자, 그렇다면 이제 흑이 해볼 수 있는 게, 자, 나이트를 잡으면서 디 파이브 폰을 내주는 건데, 자, 이거는 폰을 희생하는 거고 지금 중앙에 또 다른 약점도 있어서 좋지가 않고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사이수로 이 나이트를 제거해가지고 이렇게 사이수를 넣을 수도 있지만, 근데 이게 또 교환되고 나면은 지금 여기서 또 핀에 걸려버리고요. 나이트로 잡는다고 하더라도 지금 여기서 D폰을 못 잡고, 이렇게 되고 나면 일단 이 파이브 폰부터 잡히고 이 폰까지도 이제 이후엔 또 이제 떨어지게 될 거예요. 자, 이거는 백이 major piece ending에서 폰 두 개까지도 앞서가는 상황이 될 테니까, 자, 이거는 이제 흑 입장에서 굉장히 좀 위험한, 자, 그런 상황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디 파이브가 어느 정도 흑의 포지션을 풀어내는 듯 보이는데 오히려 더 위험한 결정이 될 수 있었다. 자, 그렇게 좀 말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래서 딩리런은 여기서 룩을 비에잇 칸에 배치합니다. 자, 이거는 이제 여기서 교환이 되고 나서 이 디 파일이 열렸을 때 결국 이제 폰을 내주더라도 자신도 B폰을 잡게 되면 괜찮다는 거죠. 어차피 이제 요걸 열지 않는다 그러면 지금 백도 이 대각선을 쓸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이제 백한테 좀 결정을 강요하는, 자, 그것도 일단 어떤 상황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자, 여기서 네폼니아치가 그냥 폰을 잡고선 긴장을 해소를 시키죠. 그러니까 조금 더 싸워볼 것 같으면, 자, 퀸 이 투 같은 수로 일단 씨 포 한번 위협하고요. 이러면 흑이 결국 이 나이트를 잡아야 될 거예요. 지금 또 핀에서 빠져나왔기 때문에 이 나이트가 어디론가 다른 데 가버리면 결국 이 교환을 또 못하거든요. 교환한다 그러면은 이제 백은 뭐 잡을 그 더블 폰을 가질 수도 있지만 뭐 폰 구조 유지하면서 자, 조금 더 일단 노려볼 수도 있는데, 자, 근데 네폼니아치는 그냥 폰을 잡으면서 자, 긴장을 해소를 시킵니다.
자, 이런 나이트가 와가지고 핀도 공격하고 또 이제 핀에 걸리기도 했고 또 이제 폰이 수비가 되니까 자, 비숍과 나이트 교환이 강제가 되고요. 자, 이렇게 되면 백이 일단 디 식스 폰을 잡지만 자, 교환하고 나이트 제거하면서 일단 더블 폰, 자, 룩까지 교환하고 흑도 이제 비 투 폰을 잡을 수가 있죠. 자, 지금은 이 킹 사이드 쪽 이제 폰 구조가 거의 똑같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 일단 폰이 뭐 두 개씩 있는데 둘 다 이제 다 약점이기 때문에 자, 룩의 활동성이 비슷한 상황에서 자, 서로 간에 이제 폰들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서로 간에 통과한 폰이 나오지만 지금 백도 이걸 바탕으로 올라가기가 어렵죠. 왜냐면 흑의 폰이 또 있으니까요. 그 서로 간에 이제 폰 교환되고요. 자, 흑도 여기서 이 쓰리 폰을 이제 회수를 하죠. 자, 킹이 에프 투 가서 룩 한번 밀어내고요. 자, 룩이 씨 파이브 칸 가서 이 폰을 위협합니다. 자, 지금 폰을 지킬 방법이 없고 그렇게 되면 지금 백한테 통과한 폰이 생기면서 자, 요걸 바탕으로 뭔가 백이 조금 더 해볼 수 있지 않나 싶은데, 자, 근데 또 딩리런이 이제 정확한 수비를 찾아내죠. 자, 룩 에이 투 체크 한번 하고요. 자, 이거는 기본적으로 좀 반복의 아이디어가 있는 거죠. 자, 뒤로 빠진다 그러면 어차피 또 쫓아가서 체크할 거예요. 자, 올라가니까 체크 따라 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킹이 떠나니까 자, 일단은 여기 있는, 어, 두 번째 행에 있는 폰들을 위협을 하죠. 그러니까 아마 내려온다 그랬으면은 바로 이제 교환, 그 이제 반복하면서 무승부로 끝냈을 거예요. 자, 근데 킹이 여기서 에이치 쓰리로 숨습니다. 자, 이거는 체크가 들어왔을 때 지 쓰리를 막아놓고 요 폰을 이제 공짜로 잡겠다는 건데요. 자, 딩리런이 룩을 이 투 칸에 배치하면서 일단 요 폰을 위협을 합니다. 자, 이러면 백이 폰을 잡을 수 있다고 해도 자, 킹이 와가지고 이런 식으로 자, 룩을 밀어내면 그리고 여기서 이제 술래잡기 할 거거든요. 자, 그렇다는 거는 요 폰을 일단 지킬 수 없다는 뜻이고, 요거 잡힌다 그러면 뭐 사실상 그러니까 무승부에 이르러도 이상하지 않은 자, 그림이 되죠. 자, 킹이 따라 붙지만 자, 여기서 이제 반복이 되면서 자, 두 선수가 경기를, 어, 무승부로 끝내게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조금 더 해본다 그러면은 뭐 킹이 와가지고 요것도 지키고 그 다음에 얘 이제 위협한다 그러면 다음 수에 이거 도망갔을 때 룩을 살릴 수 있지만, 근데 그냥 여기서 흑이 이 지 투 폰을 딱 사이수에 잡게 되면 결과적으로 요 교환이 되고 나면 이건 또 무승부가 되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그냥 굳이 그렇게 하지 않고 룩을 반복하면서 두 선수가, 어, 무승부로 끝내게 됐네요. 자, 이렇게 해서 경기 살펴봤는데요. 자, 이번 대회 최단 경기가 좀 나오게 됐습니다. 지금 오른쪽 시계에 보시면은 두 선수 모두 다 일단 한 시간이 넘게 남은 상황에서 경기가 마무리가 되었고요. 자, 결과적으로는 네폼니아치가 일 점 차 리드를 좀 유지하게 되는 상황이 됐죠. 자, 이거는 두 선수의 어느 정도 이해관계가 좀 맞았다, 이렇게 좀 볼 수 있는, 어, 측면이 있는데, 어차피 흑으로 경기하는 딩리런 입장에서는 무승부도 괜찮은 일단은 옵션이었을 테고, 그 다음 네폼니아치는 자신이 리드가 있기 때문에 이대로 무승부만 계속 이어나가면 세계 챔피언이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 좀 이른 시간에 경기가 무승부로 끝나게 되었네요. 자, 일단은 화요일 하루간 휴식을 갖고요. 그 다음 또 수요일에 십이 라운드가 이어지는데, 자, 이후 이제 그 세 번의 경기에서 지금 딩리런이 백을 두 번 잡거든요. 자, 과연 어떤 좀 반격을 만들어내면서 자, 승부를 원점으로 가져갈 수 있을지, 아니면 여기서부터 네폼니아치가 굳히기에 들어갈 수 있을지, 자, 굉장히 좀 기대가 됩니다. 자, 공식 중계 방송은 체스닷컴 코리아 채널을 통해서 진행이 되고요. 또 이제 제가 분석 영상 이제 늘 만드니까 또 이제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